지난 5월 22일부터 시작된 인터리그는 현재까지 팀당 6경기씩 치렀는데요. 서로 물고 물리는 접전이 연일 계속해서 펼쳐지면서 치열한 순위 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9경기가 펼쳐집니다. 그중에서 5할 승률을 넘어서기 위해 치열한 다툼을 벌이고 있는 두 팀의 경기죠. 청주 직지FC와 춘천시민구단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에 앞서 청주직지FC의 김종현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인터리그 2승 2무 2패로 승률 딱 50% 기록하고 계시는데 지금까지 모습 만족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니요, <clears throat> 그렇게 만족은 안 하고 아마 저희가 좀 뭐 상위 팀들하고 해도 뭐 비기거나 아니면 한 골차 승부인데 저희가 이제 실력적으로 그 내용면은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항상 이제 골 결정력에서 저희가 취약하다 보니까 이길 수 있는 게임 비기고 또 비길 수 있는 게임도 지고 이러다 보니까 힘을 받았는데 아마 저희도 이제 전반기 끝나고 후반기 때는 저 공격수 하나 정도는 영입해서 후반기 때는 아마 뭐 어떤 상위급 뭐 포천이나 이천이나 해도 충분히 뭐 이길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난 경기 이천에 대패를 당하셨는데 그 대패가 오늘 경기에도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저희가 지금까지 게임에서 두 골 이상 먹은 적이 없거든요. 첫 게임 신우선자 말고는 그 골을 그러니까 두 개 이상 먹은 적 없는데, 그러니까 저희 팀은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 팀이 아마 저번 게임에 그 베스트 멤버가 3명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3명에 빠진 공백을 그 다른 선수들이 메꿔 써야 되는데 그게 좀 거기서 조직력이 좀 약해진 것 같고, 또 하나 뭐냐면 저희 팀은 개인 플레이 하지, 이렇게 뭐 이렇게 뭉치지 못하면 어느 팀하고도 뭐 10골, 20골도 먹을 수 있는 팀이 저희 팀이에요. 단 그 11명이 선수가 한데 모였을 때는 어떤 팀이 이길 수 있는 팀이 우리 팀이고, 그래서 아마 저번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그런 걸 많이 느꼈을 거예요. 느끼고, 예, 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게임은 뭐 그때 여파는 당하지 않고 아마 오늘은 충분히 우리 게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조직력이 최대 강점이라고 하셨는데 오늘 그럼 특별히 준비하신 점이 있다면은?
아니요, 저희는 뭐 특별히 준비한 것도 없고 항상 상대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우리 팀이 중요하거든요. 우리 팀이 얼마나 준비를 했고 우리 팀이 얼마만큼 하나가 하려고 하고 그 뭉치냐에 따라서 뭐 강팀이 약팀이 하시는 거지 뭐 상대팀이 어떻고 어떻고 하시는 게 아니라 올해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게임도 그냥 정상적인 선수가 3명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뭐 그 전에 해왔던 대로 아마 오늘 한번 좋은 내용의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춘천시민구단 함철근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난 경기까지 인터리그 3연승을 달렸습니다. 자, 인터리그 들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까지의 모습 만족하시는지?
예, 뭐 창단팀이다 보니까 점점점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감독으로서 좀 자부심을 느끼고요. 그리고 선수들 보강한 선수들도 있어가지고 아마 점점점 저희 전력이 낮을 거라고 봅니다.
지난 경기 경주에게 패배를 당했고 청주도 지난 경기 패배를 당했습니다. 양팀도 모두 분위기 반전을 노릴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 새로 보강된 선수들이 오늘 또 다시 투입이 돼요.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노장 선수가 한 명이 영입이 됐어요. 함영기 감독이라고 K리그 득점왕 출신인데 나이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몸 관리를 잘하셔가지고 아마 오늘 후반에 아마 게임을 들어가게 될 텐데 아마 그 점도 보면 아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경기 특별하게 준비한 점이 있다면?
네, 저희가 저번 경기에 너무 수비 조직이 와해가 된 점이 있어가지고요. 수비 훈련에 좀 중점을 갖고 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후반전에 아마 함영기 선수라고 옛날에 K리그 득점왕 출신인데 그 선수가 들어오면 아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경기에 앞서 청주직지FC의 강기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 경기 다소 충격적인 패배였는데, 자, 선수단 분위기 어떻습니까?
뭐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그때 경기 이후로 이제 분위기를 이끌려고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예. 잘 괜찮습니다. 그래도. 예.
네, 아직까지는 자, B조 하위권에 처져 있고 청주보다 승점이 1점 앞서 있는 경주에 이제 0대4 패배를 당한 춘천인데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뭐 저는 이제 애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냥 최선을 다하고 즐기면서 게임 하자고 하면은 잘 될 거라고 오늘 승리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 오늘 홈 경기고 공격수로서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면?
뭐 욕심이라면은 제가 골을 넣고 이기면은 더 좋겠지만 다른 선수들이 골을 넣어서 이기면 더 좋고요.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춘천시민구단의 김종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 경기 인터리그까지 3연승 후 첫 패배였는데 선수단 분위기 어떻습니까?
지금 분위기 지금 많이 좋습니다.
아, 그냥 좋다. 자, A조 중위권 청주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지금 선수들이 좀 어느 정도 몸이 많이 올라오고 체력적도 이제 많이 좀 올라와갖고 오늘도 잡으려고 지금 청주까지 날렸습니다.
아, 오늘 원정 경기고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면?
괜히 욕심이 아니라 선수들 다 같이 오늘 그냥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기자는 단결로 왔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People like you, you live in a dream world. You got the outside and you feel it's in your dream. There's just one question. Should I kill? Or should I take desire? No bodies of pain. This is the hour. We bring it down. I come to realize with every little glimpse you fade. Well, so that I could fly. Oh, at least expected. Connected. You seem to be so introverted. How come we fail? You cross the line. You remember my name. Tell me that was it.
자, 2010 다음 K3리그 오늘 16라운드 경기 인터리그로는 오늘 7번째 경기인데요. 여러분께 보내드릴 경기가 청주직지FC와 춘천시민구단의 경기였습니다. 오늘 승리팀이죠. 5대1로 대승을 거둔 청주직지FC 김종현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까이 좀 오시죠.
네.
오늘 승리한 소감 일단 간단히 여쭤보죠.
글쎄, 뭐, 일단 이겼으니까 좋고요.
네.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그러니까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그 선수한테 너무 고맙고, 네. 뭐, 모든 게 뭐 선수들이 잘해줬기 때문에 이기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위기 안 좋아졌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보죠. 후반 좀 이른 시간에 20분이 채 되기 전에 좀 그런 상황이 좀 일어났고 그 상황에서 좀 양팀 선수들이 흥분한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네, 네.
그 과정에서 청주 선수들은 춘천 선수들보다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감독님께서 특별히 벤치에서 좀 지시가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저희는 뭐 실력도 중요하지만 K3잖아요. 그럼 여기 관중의 마음에서 그냥 좀 여기 뭐 학생들도 있고 어린애도 있는데 좀 안 좋은 그런 플레이는 제가 좀 자제시키고 또 선수는 선수로서 운동장 최선 다하면 되는 거지 굳이 뭐 심판이나 상대 선수한테 괜히 해서 그러다 보면 관중도 떨어질 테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그 좀 페어플레이 항상 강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도 예, 그게 좀 처음엔 적응 못했는데 지금은 잘 따라줘서 아마 청주가 좀 그런 페어플레이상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 예.
제 생각엔 그게 혹시 좀 뭐라 그럴까요? 5대1 대승에서 오는 골차에서 오는 그런 청주 선수들의 여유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감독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렇죠. 항상 뭐 이기는 팀이 여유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지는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자제를 못하다 보니까 그런 게 어필한 거고 또 이긴 사람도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걸 컨트롤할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경기가 2대0에서 3대0이 되면서 자칫 청주의 흐름으로 일방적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만회골을 좀 얻어맞으면서 좀 흔들릴 수 있었어요.
네. 네.
그 과정에서 강기원 선수의 두 골이 터지면서 완전한 승리로 이제 굳혀갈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예.
강기원 선수가 팀에 오늘 많이 보탬이 됐는데 평소에 강기원 선수 어떤 선수인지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뭐 저희 팀의 또 주장이고 가장 또 고참이고 또 강기 같은 경우는 또 경남 FC의 또 프로팀에 있었고 그 지금 이제 병역 때문에 여기 케이스 있는 거라서 아마 뭐 경험이 많다 보니까 그 어려운 순간에 뭐 강기원 선수가 이렇게 해결해 주지 않나.
네. 네.
저희 팀에서는 뭐 꼭 필요한 선수고, 예. 또 큰 형으로서 자기 역할 다 하니까 저 감독으로서는 되게 고맙죠.
네.
예.
오늘 5대1이었습니다. 대승을 거뒀는데 감독님 의도대로 풀린 경기이기 때문에 5대1이 대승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경기 총평을 좀 해주시죠.
글쎄 뭐 저희 청주는 그 뭐 개인의 플레이가 아니라 그 팀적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뻥축구가 아니라 패스 패스 위한 플레이, 또 아기자기한 플레이. 근데 그게 뭐 골은 많이 넣었지만, 그러니까 예전에는 항상 이런 플레이였는데 골을 못 넣고 오늘은 이제 그런 찬스 왔을 때 골을 넣어서 아마 5골 넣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 얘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감독님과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다음 경기 또 준비를 잘 하셔야 될 텐데요. 다음 경기 그리고 인터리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남은 인터리그 임하는 각오 좀 말씀해 주시죠.
글쎄 뭐 다음 경기가 이제 그쪽 리그 포천 FC가 좀 최고의 상위권이잖아요, 1위 팀. 네, 쉽진 않을 텐데 또 뭐 오늘처럼만 해준다면 뭐 포천도 충분히 이기지 않았나.
네.
네, 지금 뭐 이렇게 분위기 탔으니까 잘해서 남은 두 게임 포천 또 영광 두 게임에서 두 게임 연승해서 후반기에 이렇게 쫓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후반전 쐐기골 두 골을 터뜨렸던 주장이죠. 강기원 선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가까이 좀 오시고요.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경기 전 인터뷰를 할 때 제가 오늘 승리를 하면 이곳에 다시 한번 모시겠다는 말씀을 해드렸는데 오늘 이기면 안 되겠다라는 말씀을 농담 삼아 하셨어요. 결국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오늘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뭐 그냥 어쨌든 골을 뭐 두 골이나 넣는데 운 좋게 들어간 것 같고요. 뭐 그냥 팀이 일단 이겨서 기분은 좋습니다. 그냥. 예.
두 골, 자칫 춘천으로 넘어갈 수 있는 흐름을 완전히 청주 쪽으로 가져오는 아주 결정적인 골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골 넣을 당시의 그 기분 어땠습니까?
뭐 누구나 선수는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 또한 골을 넣으면 기분은 좋고요. 뭐 어떻게 운 좋게 들어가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같이 해설하는 이다솔 해설의 말을 들었을 땐 거의 완벽한 골이었다. 특히 오른발로 넣었던 두 번째 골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역시 강기원 선수의 어떤 그런 출중한 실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경기 또 얘기를 해보죠. 강팀과의 경기죠. 포천과의 경기인데 다음 경기 또 임하는 각오를 듣고 싶은데요.
뭐 일단 주장으로서요. 이제 선수들한테 열심히 하자고 한 게 너무 이제 다음 경기도 마찬가지고 뭐 나머지 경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열심히 한다면 뭐 저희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좀 많은 팬들이 찾아주셨습니다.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뭐 저희는 뭐 그냥 운동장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보답을 최대한으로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도 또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10 다음 K3리그 청주직지FC와 춘천시민구단의 경기 보신 바와 같이 5대1로 청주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한 말씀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네, 오늘 경기는 인과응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태도로 좋은 경기를 한 청주가 대승을 가져갔고 다소 조금 눈살 찌푸리는 행동도 많이 했었고 좋은 경기를 못한 춘천은 대패를 당했습니다.
자, 오늘 KFATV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다음은 영광에서 여러분을 찾아뵐 것입니다. 영광에서도 함께 하셔야죠.
예.
영광에서도 이다솔 위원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2010 남아공 월드컵 이제 3, 4위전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원정 16강이라는 큰 목표를 이뤄낸 태극전사들, 우리의 여름을 뜨겁게 만들었던 그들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고 그 열정을 K리그에도 또 쏟아주신다면 우리나라 축구 더욱더 발전이 있고 다음 월드컵 좋은 결과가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KFATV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think about my life, I wonder if I will survive to live to see 25, or will I just fall? Like all my friends, they just keep dying. People around me always crying. In this place that I like to call my home, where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goes to a better place. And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could be living their last day. But the hard times will come, and we'll keep moving on, we're moving on. Keep moving.